내 생일에 온 걸 환영해. 안녕, 내 이름은 최다을. 오늘 돌잔치의 주인공이야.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삼일에 태어나 이제 막 한 살이 됐어. 여기 이 아기는 나 아니고 우리 엄마 그리고 우리 아빠야. 엄마랑 아빠를 합쳐서 내가 되었어. 차은우 같은 눈, 강동원 같은 코, 송중기 같은 입술을 가진 건 아니지만 어쨌든 제일 귀여운 존재인 건 사실이야. 내가 우리 엄마 아빠의 복덩이라서 그런 걸까? 나는 태어나서부터 굉장히 중대한 일을 하고 있어. 무슨 일을 하냐고? 먹고 혼자서도 잘 먹어. 말 안 듣는 장난감도 좀 혼내주고. 요즘은 걸어다니는 게 너무 재밌어.
앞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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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.
누나랑 놀아주기도 하고 누나랑 놀고 나면 너무 지치더라고.
괜찮아. 괜찮아요.
이번엔 승마도 하고 왔어.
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
아, 나는 연주에 소질이 있는 것 같아. 스카이다이빙도 좀 하고 왔고 엄마랑 숨바꼭질도 했어.
다을이 어딨지? 아이고, 여기 있네.
아, 요즘엔 아빠랑 놀아주는 게 제일 바빠.
괜찮아.
웃어주는 게 내 가장 큰 임무라고 볼 수 있지. 물놀이도 하고 힘도 넘쳐나고 있어. 아무튼 이렇게 바쁘게 지내다 보니 백 일을 지나 벌써 돌이 되었네. 바쁜 와중에도 내 첫 번째 생일을 축하해주러 와줘서 너무 고마워. 귀여운 나 다을이를 잔뜩 보고 언제나 행복하길 바래. 그럼 모두 안녕.
안녕.
내 손가락 움켜쥐던 게 네가 내게 했던 첫인사인 것 같아. 힘든 하루 엄마가 된 너의 엄마와 난 그득히 고인 눈물이 첫인사 우연일지 모를 파파에 날 부르는 거라고 우기던 가슴이 밤새 아파 울음 그치지 않는 날은 한없이 한없이 다 들어가고 Oh my baby 놀라운 세상 내가 바뀌어진 하루 너 우리에게 온 날부터 Oh my baby I love you 마음껏 기지개를 펴 너의 걸어가야 할 길은 힘들 때도 있지만 그래도 아름다워. Oh my baby 놀라운 세상 내가 바뀌어진 하루 너 우리에게 온 날부터 Oh my baby I love you 마음껏 기지개를 펴 너의 걸어가야 할 길은 힘들 때도 있지만 그래도 아름다워. 이 멜로디를 네가 따라할 때쯤엔 얘기 나눌 수 있겠지. 너에게 듣고 싶은 나의 생각 또 너의 세상 우후후후. 또 다른 기적 또 다른 선물 Oh my baby 널 사랑해.